저는요, 이번 방송에서 소리를 지르지 않을 겁니다. 소리를 지르면요, 여러분의 방송 시청에 차질이 생기고요, 뭐 여러 의미로 좀 거시기해지기 때문에. 아, 그리고 첫판임. 첫판이면 도구를 해보겠습니다. 가보죠. 네, 우리 네온이 또 로비에서 개 지랄 맞은 무빙 연습을 하겠군요. 항상 네온들은 다 똑같더라고요. 하는 게 슬라이딩 싸지는 것밖에 없어.
가자 가자.
네, 달려요.
네, 출동. 지름길이다. 잘 안 보일 것. 이에 좀
헐. <clears throat> 얘들아? 나만 보니? 여기 하나 있었다. 어? 어?
운반자 처치됐어.
야, 이 새끼야. 어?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어, 어, 소리 지르면 안 되는데. 어, 죄송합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쟤는 좀 잘한다.
감시포탑 설치.
아니, 아니, 깔아봤자 뭐 할 건데. <laughs> 깔아봤자 니가. 어, 어, 야, 좀 잘하냐? 아니, 못하는 건가? 어, 아니. 진짜 웃긴 거. 밴팬으로 쳤어요.
어떻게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어? 어? 아니. <laughs> 뭐야 이게? 이게 뭐야? 어? 어? <laughs> 이걸 왜 내질르냐고. 어?
한 명 남았습니다.
에이스? 아유, 개 지랄 그냥. 이게
공격팀 승리.
튀어보면 딱 나와요. 와, 나만 아, 완 생플레이였다고? 지, 진짜? 아, 아니, 아니 진짜요? 이 진짜예요 이거? 아니, 저 골드 삼 강등전이에요 니마. 왜 이렇게 엠엠알이 씨. 약간 걱정이 되는 반대.